이건 작은 건데 이거는.
도다리 있을까? 광어 있을까?
도다리, 광어. 오, 도다리 크다. 에이씨, 달려. 성게도 한 마리 딸리 들어가고. 니도 출연 좀 해. 횟집에서 맨날 좋은 것만 주워 먹고. 그지? 야옹해봐. 야옹해봐. 야옹해봐, 야옹. 야옹해보라고, 야옹. 도망간다.
이, 이 나눠 가졌습니다. 나눠
아, 이게 난가진 거가.
알, 알.
알. 저 잡으면 안 되는 거 아이가?
아직 구멍이 아니다 아닙니까? 도다리.
아, 금어기가 아니라서.
예.
도다리도 금어기가 있나?
예, 있어.
음,
음. 잡으면 안 되는데.
잡으면 안 되는데. 왜 잡노?
아이고, 뭐, 내가 잡습니까? 업어 잡는데. 그렇다고 살리고 옵니까, 이거를.
안 사면 안 잡을까, 아이가?
내가 안 사도 누가 다 삽니다. 고기 없어갖고, 뭐, 한 꼬리 팔만 원씩 나가는데, 고기 맛도 안 바뀝니까? 잡아갖고.
음,
그 사람이.
뭐 답 없지, 그러면.
아, 이거, 씨.
벗겨지겠나? 그럼 너무 큰데? 오,
이래가 이래가.
어? 야, 맛있는 살 다 떨어나가는데. <laughs> 어? 뭐고, 이거? 기계가 왜 이러노? 난을 가져서 그게 볼록해서 그런가, 아이가?
여기는 알 때문에 지금 그렇잖아요.
어. 알 때문에 그런 거야?
예.
야, 도다, 광어 아이가? <laughs> 어? 광어 같은데? 광어랑 도다리 포 떠보면은 색깔이나 이런 게 좀 차이가 있나?
반대 아닙니까, 반대.
아니, 그건 그렇지.
차이가 있냐고.
어떤 게?
포 떠나 놓으면
차이, 차이죠.
차이가 있어?
아무래도. 근데 도다리가 많이 큰 게 없잖아요, 도다리는.
어?
도다리가 많이 큰 게 없잖아요, 도다리는.
그러니까 이거 크잖아 지금 이거는.
근데
난을 가져서 좀 그렇긴 하지만. 니도 이거 뜰 때게 살점이 최대한 많이 남아야지 좋은 거 아이가?
많이 남아야지?
어?
그게 뭔 말이에요?
아니, 그, 그러니까 살, 살을 많이 최대한 얇게 떠야지 좋은 거 아니냐고. 별 차이 없나? 우리 같은 사람들이 뜨면 먹을 게 없잖아. <laughs>
그렇죠. 이거 갖고 살을 만드는데 이게 많아야죠.
물론 그래서 먹고 살겠지만. 근데 한 번씩 가다 칼이 엇나갈 수도 있잖아.
음, 그럴 수도 있죠. 사람이 아닌데.
도다리하고 광어의 차이점, 맛 말고 뭐가 있을까? 생긴 거 말고, 씨. 아까처럼 그 생긴 거, <laughs> 좌우 그거 말고 뭐가 있을까? 썰어 놔도 차이가 있어? 비교해 보시, 비교해 본 적 있나?
색깔이 달라요. 살, 살 색깔이.
색깔이?
배 쪽은 흰데,
어.
등 쪽은 색깔이 다르죠.
아, 등 쪽은 색깔이 다르다고?
검은 스타일이니까 약간 검은 쪽인가.
아, 그 부분을 보고 한다고? 어, 씨, 광어도 그랬던 것 같은데? 아닌가?
음, 강은 안 그래요.
야, 진짜 이거, <laughs> 야, 그,
왜?
어이없네. 너무 작게 나오잖아.
고기가 작은데, 광어에 비, 광어에 비하면,
작은 거가. 아이, 그건 뭐, 그렇지. 다른 도다리에 비하면은 뭐 크긴 하다만. 그건 다 살았네. 붙어 있네.
이렇게 쓰면 그대로 쓰면 돼요.
아, 붙어 있을 때는 그대로 쓰고.
아무래도 살을 메워야 될 거 아닙니까? 이러면 아무래도 더 넓지.
아, 딴 거는 피 뭐 그리 많이 안 빼도 되나?
뺐어요.
아, 아까 뺀 거네. 뭔 소리고. 아까 처음 빼놓은 거네.
살이 별로 없네.
근데 그리 뜨는 거 같은 경우 지금 칼 넣는, 칼집 넣는 거 있잖아.
예.
이것도 지금 뼈를 보고 넣는 거가 아니면 그냥 넣는 거가?
이거요.
어,
그냥 넣죠.
그냥 넣어.
예.
음, 감으로 아는 거야 그냥? 아니면 아무 때나 넣고 오로시 칼로 뭐 하나?
음? 음, 아무 때나 많이 넣죠.
아무 때나 아니다.
<clears throat> 아무 때나 넣으면 여기 안 들어다니셔야지.
어, 이런 게 이제 일 년 사시사철 맛이 비슷하다는 거지.
예.
이것도 충이 나오나?
가끔씩.
가끔씩. 근데 거의 없지 않나?
그 작은 건 거진 없어요.
야, 이거는 뭐 가마살이라고 뭐 할 것도 없는데?
예.
어? 야, 이게 포 뜬 거 중에 어느 게 제일 잘 벗겨진 거고?
이거 비슷하죠, 뭐.
아니, 지금 보면 껍질이 좀 붙어 있는 게 있잖아. 어?
있어, 있어, 있어. 응.
껍질이 뭐 아니야?
껍질 아니에요, 이거. 예.
음,
아, 벗겨진 거예요.
그렇구나. 근데 이거는 다르지 않나?
그러니까 이게, 이게 벗겨지고 안 벗겨지지.
음,
나도 못 쓰겠네.
장어 썰고? 엽, 엽, 엽. 네가 방금 한 두 번 넣었는데 칼집 넣었는데 그것만 떼면 되는 거야? 그 떼면 거의 다 떨어진 거가 뼈가. 어? 안 보여, 이씨.
이렇게, 이게.
아, 거기에. 근데 많이 살을 많이 뜨는데.
이래 하면 어리 어렵게 나오지? 응. 여기가 도다리, 광어, 방어, 장어 다 어다 어.